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동두천시가 3개국 17개 팀이 참가한 가운데 자매도시 국가의 문화 공유와 소통을 통해 우의를 다지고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된 제9회 동두천 국제청소년문화예술제가 관내 학교장 등 교육계 관계자와 관련 단체, 학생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7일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국제청소년문화예술제는 한국청소년육성회 동두천 양주시 지구회가 주관하고 동두천시가 후원하는 이번 행사에 자매도시인 중국 삼문협시 청소년 교류단 30명과 베트남 빈롱시 청소년 교류단 31명이 참석, 노래와 춤, K-팝 공연을 통해 소통과 우호의 시간을 가졌으며 문화예술제를 마친 학생들은 한국의 전통 복장인 한복 입기와 문화체험, 레크레이션을 통해 자유로운 교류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3월 우리 학생들이 중국 삼문협시를 방문했고 10월에는 베트남 빈롱시를 방문한다라고 말하고 학생들의 자매도시 상호 방문을 통해 우호 증진과 신뢰를 바탕으로 아시아 지역사회의 평화의 밑거름이 되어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